아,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어, 일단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일 차 방정식이 뭔지 정확히 알고 가야겠네요. 일 차 방정식은 에프엑스는 제로라고 쓰는 건데, 그럼 일 차 방정식 어떻게 푸냐면 전부 이항 전부 이항 시켜서 풀면은 되는 거겠네요. 그쵸? 전부 이항 시켜서 풀면 되는 건데, 여기다가 이제 삼을 곱하면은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칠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니까 지금 에프엑스는 제로꼴이 안 되니까 얘를 만들어 줘야겠죠. 따라서 a 플러스 삼의 x가 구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어, 우리가 일 차 방정식은 x만 남기고 나머지 전부 다 이항하는 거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삼분의 구가 되도록 하는 거죠. 따라서 어, 요 녀석은 a 플러스 삼이 구의 어, 약수가 되면 되는 거죠. 양의 약수 말고 음의 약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쵸? 따라서 어, a 플러스 삼이 될 수 있는 값은 걔가 마이너스 일, 일, 그 다음에 삼, 마이너스 삼, 삼, 그 다음에 구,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. 여기다 전부 다 사씩을 빼주면 되는 건데, 어, 근데 그 음, 여기다가 근데 사실 이게 더하면 전부 다 빵이에요. 그럼 여섯 개가 있는 거거든요. 그쵸? 여섯, 전부 다 더하면 빵이니까 여섯 개가 있는 거니까 얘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씩 있다고 치면 마이너스 삼이 여섯 개 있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걔가 마이너스 십팔이 되는 거겠죠. 이게 제일 깔끔하네요.